한국의 명가를 다루는 책에서 퇴계 이황 선생의 그 가문의 가훈은 좋은 친구와 함께 공부하라, 이것이 가훈이었고, 다산 정약용 선생의 가훈은 서울 십리 안에서 살아라 였었고, 운학 이양 가문의 가훈은 밑지고 살면은 세상을 얻을 수 있다 라고 하는 상생가훈을 내걸고 살아왔습니다. 효자가 효자를 낳는다고 하는 말은 우리는 잘 알고 있는 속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축복을 받고자 할 때 내 자손이 내 대에 축복을 받은 것이 없다고 한다면 내 후대에게서라도 축복을 받는 그런 가문이 되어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 그 물꼬는 바로 내 대에서 터야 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이, 우리 부모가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을 어떻게 가졌느냐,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씨였고 뿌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살았을지라도 내 대에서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사느냐에 따라 우리 조상의 아름다운 그 유산을 제대로 받아 누리거나 아니면 아름다운 것이 없었던 것이 내 대를 통해서 새롭게 시작되어진다라고 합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그리고 내 대가 얼마나 소중한 자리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다 깨닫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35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서 축복을 받는 레갑 자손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대대로 이렇게 받아 누릴 수 있었을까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자손들도 레갑 자손처럼 대대로 축복을 받아 누리는 귀한 은총의 시간이 되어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레갑 자손이 축복을 받는 비결은 어떤 것인가 짤막하게 우리가 살펴봅니다.
첫째는 그들은 믿음의 조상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의 조상을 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자 하면 35장 1절에서부터 쭉 읽어보아야 이 말씀이 어떤 상황에서 이 말씀이 주어졌느냐 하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시 유다 백성들은 너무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유다 백성들을 책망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효도의 명가인 레갑 후손이 어떤 모습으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느냐 하는 것을 모델로 내세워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레갑 자손의 조상은 요나답입니다. 요나답은 나실인의 규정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금주와 청빈 그 삶을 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말씀을 가훈으로 삼아서 그야말로 금주, 청빈 이것을 기둥으로 삼고 그 기둥을 흔들리지 않고 무너뜨리지 않고 굳게 지켜내려왔습니다. 자그마치 300년 동안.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조상들이 받아서 그 받은 말씀을 자자손손이, 여러분 300년이라고 하면은 짧은 시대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1세대를 30년을 잡습니다. 그러면은 300년이면 몇 세대입니까? 자그마치 10세대가 되죠. 그러니까 300년 동안 자기 조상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그 말씀의 그 기둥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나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킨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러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에게 바로 이 레갑의 자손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켰느냐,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떤 것이냐 하는 것을 교훈적으로 보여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향한 그리고 조상들의 그 명령에 최선과 효심을 다한 거기에 극찬하시면서 축복해 주신 것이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입니다. 믿음의 조상은 믿음을 유산으로 후손들에게 넘겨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퇴계 이황 선생이 말했던 좋은 친구와 함께 공부해라 라고 하는 것은 피부에 와 닿는 그런 말이죠. 우리는 그렇습니다. 그 사람을 보려고 하면 그 친구를 보면 안다라고 말을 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사람을 알려고 하면 그 사람의 원수가 누구냐 하는 것을 보면 또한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그를 좋아하고 누가 그를 싫어하느냐. 싫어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그와는 반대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를 원수시하고 그를 미워하는 사람이 누구냐 했을 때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정약용 선생이 말씀한 서울 십리 안에서 살아라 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말은 남해는 제주도로, 그리고 사람 나면 한양으로 보내라고 하는 그 사고, 그 문화 속에서 생겨난 바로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그런 맥락에서 볼 때 바로 이 다산 정약용 선생의 그 가훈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웃과 환경의 영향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인격뿐만이 아니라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식도 사고도 모든 것이 형성되어져 나가는 그 과정이 바로 주변 환경이 어떤 환경이냐 하는 것에서 영향을 받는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미 상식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부모 밑에서 기도하는 자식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는 익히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의 삶을 사는 사람의 후손에서 하나님 앞에 역시 헌신하는 자손이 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서로 사랑하면서 살라고 하는 말을 귀가 닳도록 들었습니다만 사랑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사랑도 사랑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사랑을 하는 것이고 사랑을 받을 줄 아는 사람이 사랑을 받습니다. 내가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는, 경험이 없는 사람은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사랑이 어떠한 것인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사랑을 표현하지 못하는 것이고, 사랑을 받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줄 수도 없고 받을 수도 없는 겁니다. 사랑을 받을 줄 아는 사람이 사랑을 할 줄도 알고 그렇습니다. 우리 속담에 고기도 어떤 사람이 잘 먹는다? 먹어본 사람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 생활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부모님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며 이웃을 어떻게 섬기는가 하는 것을 실제적으로 삶 속에서 보여줬을 때 그것을 보고 배우면서 아하, 사랑은 이렇게 하는 것이고 믿음은 이렇게 하는 것이며 사랑은 이렇게 받고 그러는 것이구나. 그래서 저도 <clears throat> 어렸을 때 기억이, 추억이 별로 없어요. 그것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옛날에 우리 부모님들은 날이 새면은 밝기 전에 들로 먼저 나가셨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에 대한 사랑, 그렇게 받은 경험이 없습니다. 형제들도 함께 살 수 있는 어떤 게, 저하고 형하고 5살 터울인데 제가 5살쯤 되어졌을 때 형님은 10살이겠죠. 5살짜리 저하고 10살짜리 형님하고 같이 놀아줄 시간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별로 추억이 없어요. 다른 말로 하면은 사랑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추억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사랑을 표현하는 것을 잘 못합니다. 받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사랑을 하고 싶어도 사랑을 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표현을 못합니다. 우리가 부모로서 자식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서느냐에 따라서 내 자식들이 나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 앞에서도 사회생활도 역시 나타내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당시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을 아주 재미로 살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레갑 자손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 조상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그 말씀, 그 뿌리에서 조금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시류가 어떻게 흘러가든 변함없는 모습으로 그들은 믿음을 지켜 나왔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믿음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 따돌림을 당하기 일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도 이상한 흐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흐름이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그 흐름이 흘러가고 있느냐, 아니면은 인간적인 어떤 것들이 가미되어져서 믿음이라고 하는 탈을 뒤집어 쓰고 흘러가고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장래 교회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어지고 염려가 되어지거나 기대가 되어지는 모습들도 우리는 얼마든지 찾아볼 수도 있고 우리 자신들도 경험한 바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믿음을 지켜나가려고 하는 바로 예원교회와 같은 교회, 교회 식구가 되어지는 것을 여러분 축복으로 생각하시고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중심으로 한 그러한 교회의 흐름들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믿음을 지키려고 하면 그들에게 따돌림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만 신앙생활하면, 너만 기도하면, 너만 그들과 함께 하지 아니하면 교회 안에서도 발붙일 곳이 없는 외로운 자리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하지 아니하고 인간들의 생각과 인간들의 어떤 계산 속에서 모여진 어떤 무리의 흐름이 있다고 할 때 거기서 믿음을 지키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체험한 바도 있습니다. 우리 자신들이 정말로 외로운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믿음을 외롭지만은 지켜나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각오를 갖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인정받기가 어렵습니다. 아름다운 믿음의 조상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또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 우리는 또 주의해야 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어떤 부흥 강사가 기도를 열심히 하는 어떤 분이 내가 하나님께 음성을 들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계시를 해주셨다 하여 그 말을 할 때 무조건 아멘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입니다. 아무리 그분이 기도를 하고 아무리 그분이 예언의 어떤 은사를 가지고 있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분이 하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에 옳은 것이냐 그른 것이냐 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분이 유명한 부흥 강사이기 때문에, 그분이 열심히 기도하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이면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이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것이냐 그렇지 아니한 것이냐 하는 것을, 그것은 우리 스스로가 분별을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35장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하십니다. 레갑 자손들을 한 방에 불러 모아놓고 그리고 포도주와 잔을 그 방에 갖다 놓아라. 그리고 내가 말을 했다고 해서 그들로 하여금 포도주를 마시게 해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순종을 해서 이 레갑 자손들을 한 방에 불러놓으라고 말씀하신 대로 포도주와 잔을 갖다 놓고, 자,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이것을 마시라고 했으니까 아, 맛있네요. 이렇게 마셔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여러분이 만약에 <clears throat> 레갑 자손으로서 그 방에 있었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믿을 수 있는, 존경할 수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레갑 자손은 선지자의 선지자가 말씀을 한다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명령이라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조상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명령은 술을 마시지 말아라, 금주를 하라, 청빈의 삶을 살아라. 이것이 300년 동안 우리 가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우리는 그것을 지켜왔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것을 무너뜨린다고 하는 것, 우리는 그건 받아들일 수 없다. 35장 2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레갑 사람들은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6절에 그러나 레갑 자손들은 <clears throat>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우리 조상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하였다. 여기서 그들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선지자들이 변했단다 할지라도, 그래서 그 선지자가, 존경받는 선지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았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다. 우리 조상이 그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았는데 그 말씀과 지금의 말씀은 반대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아멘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선지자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믿음으로서 지켜왔던 그 길에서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 사람도 그 방에서 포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지니까 오늘 말씀, 레갑 자손이 하나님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라고 하는 결과를 말씀을 해주시고 있잖아요. 오늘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위기가 교회 밖에서가 아니라 교회 안에서 얼마든지 신앙의 위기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그것도 가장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가장 은혜를 입었거나 내가 존경하고 있는 사람을 통해서 영적인 시험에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공과 사를 분명하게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에서도 공과 사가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것을 분별 못할 때 우리 자신들이 시험에 빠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믿음은 불편한 시대에 맞지 않는 그 가운 혹은 우리 신앙의 어떤 기둥, 여기에 대해서 흔들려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시대가 바뀌고 아무리 믿음 지키기가 어렵단다 할지라도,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조금만 내가 양보를 하고 그쪽과 손을 잡고 그쪽과 뜻을 같이 하면 믿음도 지켜나가고 그리고 생활도 좀 평화롭게 할 수 있다. 양다리 걸친 신앙, 이것은 결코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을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진리는 하나입니다. 둘이 될 수가 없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도 하고 변하면은 저렇게도 할 수 있는 것, 그 믿음이 아닙니다. 시대에 뒤떨어진, 그리고 좀 캐캐 묵은 그런 가운이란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라고 한다면 아무리 시대가 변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거기에서 변화를 가져와서는 안 됩니다. 문화는 발전하고 유행은 시간 시간 바뀌어갈 수 있습니다. 300년이라고 하는 그 시간 속에 유행과 그리고 시대의 변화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레갑 자손들은 그 300년 동안 그 유구한 역사 가운데서 그들은 믿음을 지켜 나왔습니다.
300년 동안에 유목민들이 그 유목 생활을 하면서 금주를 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편리할 때는 언제든지 마실 수 있는 술과는 다른 겁니다. 유목민들이 술을 마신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필수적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우리의 환경이 이렇게 되어지니까 술을 마신다? 아니, 하나님께서 마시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마시지 않는다. 그들은 이것을 지켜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현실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 있고 또 다른 사람은 믿음 속에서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지혜로울까요? 우리는 우선 지혜로운 사람은 현실 속에서 적당하게 적당하게 현실과 손을 잡고 그리고 적당한 선까지만, 더 이상은 가지 않고 적당한 선까지만 함께 보조를 맞춘다. 지혜로운 것처럼 들려지고 그럴듯합니다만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 속에서 현실을 살아갑니다. 현실이 우선이 아니라 믿음이 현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힘들고 어렵습니다만 그리고 외롭습니다만 그러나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현실에서 어떻게 보면 따돌림을 당할 수도 있고 조금은 멍청한 사람이라 미련한 사람이라 융통성이 없는 사람, 꽉 막힌 사람이라고 하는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우리는 믿음 안에서는 그 말을 듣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영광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시대에는 뒤떨어진 사람이라 한다 할지라도 믿음에서는 항상 앞장서가는 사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시선을 던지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그 가문에 축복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의 구세주가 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향하여 호산나 다윗의 자손, 우리의 왕이여라고 칭송을 할 때 주님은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했습니다. 죽음의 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에, 아니 그 일을 위해서 당신이 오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묵묵하게 그 길을 걸으셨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하나님의 축복을 이어가는 가문 내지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가문은 어떤 것이냐? 우리가 레갑 자손의 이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본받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가운데서 축복을 받는 귀한 가문의 조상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시류가 어떤 모습으로 변하든지 저희들의 믿음은 더욱더 빛나게 하옵소서. 어둠의 세력이 점점 더 짙어져 간다 할지라도 주여, 죄악의 어둠 속에서 그리스도의 빛이 더욱더 밝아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지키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따돌림을 당한다 할지라도 말씀 가운데 설 수 있게 하옵시고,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믿음에 손해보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육신적으로는 가난해질 수 있으나 그러나 영적으로는 더욱더 부요해지는 아름다운 믿음의 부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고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 아버지 앞에 헌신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드리오니 저희들의 삶 속에서 땀을, 피를 모아 아버지 앞에 드립니다. 우리의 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간절한 소원도 함께 담아드립니다. 주여 받으시고 저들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신령한 은혜로 충만케 하옵시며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질병을 이겨나갈 수 있는 은혜로 충만케 채워 주시옵소서. 궁핍함이 저들을 위협한다 할지라도 영적으로 부유한 가운데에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받아 누릴 수 있게 하시고 여유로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함을 아버지 앞에 또 드립니다. 주여 은총을 입혀 주시옵소서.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신음을 아시는 주님이시여, 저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치료하여 주시어서 나음받게 하시고 건강케 하옵소서. 주님, 연약한 우리의 육신, 주님 그곳에 우리의 손을 얹습니다. 주님이여, 우리의 손을 얹는 것은 주님의 손이 그곳에 얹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손을 얹사오니 주여 우리의 손 위에 손을 얹어주시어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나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피의 공로로 아버지는 강건케 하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질병은 물러갈지어다. 질병은 물러갈지어다. 치료되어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질병은 물러갈지어다. 강건해질지어다. 주여 믿습니다. 주님께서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말씀 53장 장송.